오늘 쟀을 때 칠십칠 킬로그램에서 칠 킬로그램 쪘어요.
저 오십일이요. 지금은 오십육 가까이.
거의 육 킬로그램 정도 늘어나.
오 킬로그램 정도 늘었어요.
어, 전 육십 킬로그램에서 시작했어요. 오늘 아침에 이제 일어나자마자 쟀을 때 육십칠이었어요.
안녕하세요. 보기만 해도 살찌는 채널 메루치양식장의 이가람입니다. 네, 드디어 일 년에 네 차례만 모집하는 체중증량 클래스 벌크업 프로젝트의 사 기 모집이 오픈하였습니다. 벌크업 프로젝트의 목표는 체중 증량에 관해 고충을 겪고 있는 사람들에게 제가 만든 증량 프로그램과 식이 가이드를 통해서 여러분들을 탄탄하게 증량시켜 드리는 것과 본 프로그램을 졸업하고 나서 자가적으로 운동과 식이를 하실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리는 것을 포함을 합니다. 즉, 프로젝트 졸업 이후 다른 수업은 들을 필요가 없을 정도로 평생 운동할 수 있는 지식과 스킬을 갖춰 드립니다. 실기 수업과 세미나가 결합된 문무를 겸비할 수 있도록 만들어드리는 프로그램이고요. 여러분들이 왜 체중이 증량되지 않았는지, 앞으로 체중을 증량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식이를 하셔야 되는지, 향후에 체중을 증량시키고 난 이후에 마른 사람들을 위한 다이어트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 모든 것들을 이론과 식이를 통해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단 수업은 오프라인으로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이 스튜디오가 있는 울산에 거주하시고 계신 분들만으로 한정을 하고 있고요. 올해 말 그리고 내년부터는 부산에 메루치양식장 이 호점을 개장할 예정입니다. 올해 한 십이월 중순부터는 부산에 계신 메루치 분들도 신청을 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전까지는 다른 지역에 계신 메루치 분들한테는 양해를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세한 사항은 댓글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블로그 공식으로 확인해 주시기 바라고요. 네, 다음 모집은 무려 십이월 십오일부터 진행할 예정이니까 관심 있으신 메루치 분들은 얼른 서둘러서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네, 여기까지 보기만 해도 살찌는 채널 메루치양식장의 이가람이었습니다.
아, 나 먹어도 살 안 찐다 이런 말 하고 다니고 살 찌는 체질 아니다 이렇게 말을 했었는데 그게 아니라는 걸 진짜 이번 삼 개월 동안 깨달았고,
유튜브를 보시면서 아, 나도 여름에는 한번 웃통 까고 싶다 이런 분들 앞으로 나오세요.
나이가 적은 나이가 아닌데 계속 살 찌우려고 운동도 해보고 노력하고 혼자 많이 해봤는데 잘 안 됐는데 처음으로 칠십 킬로그램 넘게 돼서 기분 좋고.
안녕하세요. 저는 울산 중구에 살고 있는 이제 서른한 살 김호곤이라고 합니다. 작은 이유들은 있었는데 이성한테 좀 잘 보이고 싶고, 그 다음에 좀 강해 보이고 싶고, 이빨 좀 잘 받고 싶었는데 이제 행동으로 결심하게 된 거는 이제 영감을 좀 많이 받으신 분이 있는데 그분이 자기 인생을 바꾸려면 이제 자기 몸부터 바꾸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행동으로 이제 결심하게 됐습니다. 일상생활에서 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반팔이나 반바지 아니면은 조금 슬림한 옷 입으면은 이제 지인들이 아 진짜 말랐다, 살 좀 쪄라, 뭐 여자들은 여자인 나보다 이렇게 더 얇냐, 진짜 약해 보인다. 그때 이제 자존심이 진짜 상했던 기억이 있어요. 그 결심하고 나서 이제 유튜브랑 막 검색을 했는데 헬스 일반적인 게 많이 나오다가 이제 이름 특이하게 메루치 양식장이라는 게 있더라고요. 뭔가 나한테 와닿아서 이제 들어갔는데 블로그도 들어가게 됐고 거기서 이제 울산인 거 알게 돼가지고 완전히 그때 알게 됐어요. 마른 사람들이라면 좀 충분히 공감하실 것 같은데 메루치 양식장의 슬로건이 전 제일 와닿았어요. 몸무게의 증량은 단순한 수치 증량이 아니라 자신의 자존감이랑 자신감의 증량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